난 다 기억났어요. 내가 어떻게 이곳에 오게 되었는지.
기억났다는 걸 잘됐네요. 방법을 알았다면 다시 만날 수도 있을 거예요.
그날 난 스스로 강에 뛰어들었어요.
그게 무슨 말이에요? 뛰어들었다.
바람은 없고 햇볕은 옅었다. 마치 세상이 잠에 든 듯한 그런 날이었어요. 드물게도 정신은 맑고 또렷했어요. 다시 글을 쓸 수 있을 것처럼. 몸도 아프지 않았어요. 마치 어린아이처럼 가뿐했어요. 그날따라 거리는 한적했고 난 평소에 가지 않던 길들을 따라 더 깊이, 깊숙이 들어갔어요. 날 부르는 그리운 목소리, 돌아본 그곳에 강이 있었어. 난 강에게 물었어요. 어디로 가고 있니? 그가 대답했어요. 흐르고 흘러 생과 죽음이 교차하는 곳으로. 강에게 되물었어요. 어디로 흐르고 있느냐? 난 대답했어요. 난 가장 나다운 곳으로 흐르고 있다고. 내가 허락되지 않는 삶, 나 또한 허락하지 않겠노라. 쉼표도 마침표도 문장도 나의 의지로 찍겠노라. 홀로 가라앉고 홀로 부비치겠노라고. 그렇게 나는 나로서 남았어. 이젠 확실히 알아. 이 결말이 최고는 아닐지라도 괜찮아. 내가 선택한 나의 결말.
결말이라니요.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, 이제? 행복할 일만 남았다고 했잖아요. 애들린, 부탁이에요, 그러지 마요. 나 이제 아무것도 원하지도 않고 아무것도 바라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미안해요. 우리 마지막 문장을 완성하지 말고 그냥 여기서 살아요.
조슈아, 나는 평생 외로웠어요. 스스로를 혐오했고 언제나 사라지길 바랬었죠. 하지만 이제 확실해요. 그 어떤 어려움을 마주하더라도 내가 날 괴롭힐 수밖에 없는 현실이라도 나의 시간은 그곳에서 흐른다는 걸요. 이 세상의 수많은 원고 중 우리 같은 페이지에 머무른다. 다음 페이지를 넘겨 그 어떤 결말에 다다른다 해도 나 이제 알 것 같아요. 왜 이곳이어야 했는지. 난 이곳에서 온전한 나 자신을 만났어요. 내가 남긴 이 세상을 통해, 그리고 당신을 통해. 이건 나의 과거,
나의 현재,
나의 인생,
나의 이야기, 잠시 맞닿은 우리의 페이지가 서로의 위로가 맞다면 그걸로 충분해. 언젠가 우리 같은 페이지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이 순간을
영원.
영원처럼 기억할게요.